잘 나오는 각, 원하는 각도 있어요?
아니요.
네, 하겠습니다. 아, 부담스럽네, 이거 카메라가 있으니까. 이게 또 채팅 실시간 누가 와 계시나? 아무도 없네. 다 들어오시고 계신가요? 아, 이거 켜놔야겠구나, 내가.
뭐요?
이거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거를 제가 켜서 확인해야 되겠어. 어? 왜 라이브 중이 아니지?
그러니까요.
아, 4분. 어? 라이브 중인데 여기는?
뭐지?
공개. 다 돼 있는데 왜 라이브 중이지 않지? 아, 스트레스 받아.
음.
아무도 없는 거 맞네. 왜 우리 둘이 하고 있지 이거?
그치.
이걸 늦게 뜨나? 뭐 그럴 리가 없는데. 1분씩 delay가 될 일은 없는데.
그쵸. 뭐지?
뭐가 문제지?
껐다 다시 켜볼까요? 아예?
그럴까요? 다시.